네, 여러분. 좀 이따간가? 제가 언제 컴퓨터 방송을 한댔는데 컴퓨터로 모드를 까느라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있거든요. 근데 모드를 까는데 계속 실패해요. 그래서 컴퓨터 방송은 심심할 때 하고 장난감 방송은 일주일에 한 번? 그렇게 할 건가? 일주일에 한두 번씩 할 거예요. 아니면 2주에 한 번씩. 그럼 여기서 이만 저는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끊을게요.